전면부 상단에 볼륨 노브가 있고요. 양옆에 베이스, 뒤쪽에 조작부가 보여 있고요. 가운데 전원 버튼, 좌우로 돌려서 베이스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는 재생 일시정지 버튼, 라이트 조정 버튼, 블루투스 연결 끊기 버튼, 두 대를 연결할 때 사용하는 TWS 버튼입니다. 아래쪽을 보면 Type-C 충전 단자가 있고 aux 단자, 아래에도 보면 이렇게 엘이디가 보이고요. 뒷면에도 엘이디, 정면에도 이렇게 하단에 엘이디가 있습니다. 바닥 부분인데요. 다리는 이 기둥은 움직이지 않고요. 이 끝 부분만 이렇게 딱딱 각도 조절이 됩니다. 처음에 포장 상태에서는 이렇게 접혀 있고요. 끝에 보면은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붙어 있는데 이걸로 인해서 접었을 때도 이렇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스탠드로 사용할 때는 원칙적으로 이렇게 펼쳐서 세우게 되고요. 뒷면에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런 사운드가 들리면서 켜지게 됩니다. 블루투스 페어링 대기 상태라 파란 엘이디가 점멸하고 있고요. 블루투스 버전은 파이브를 사용하며 검색을 하면 S tripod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연결음이 나오고요. 스피커라 블루투스 코덱은 에스비씨로 연결이 됩니다. 충전 중인 모습이고요. 엘이디 변경은 살짝 누르면 변경이 됩니다. 스피커 그릴 주위가 켜졌죠? 다시 한번 누르면 꺼지고, 전체가 다 꺼지고, 아래쪽만 켜지고, 스피커 그릴 주위도 켜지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 stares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he wait is over. The time is now, so let's do it right.
감당할 수 없는 절망도 내 믿음을 깨.
나라면 더 참 아팠을 텐데 슬픈 역할은 내가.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and
가장 가까운 바다 혼자만의 노래가 그냥 이끌리는 대로 해도 조립해보려 해. 더는 no no stress 고민 안 할래. Move it right left right 내 맘대로 가본 적도 없는 길 뭐가 있든지 I don't
손을 놓쳐 난 절대 포기 못해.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내적인 고난과 슬픔은 널 더 파변 진화시켜.
Cover gone pop like trouble. Break it down. When I look in the mirror, I'm not too hard to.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 stays like a drum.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 stays like a drum, beating louder, beating louder.